유튜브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제가 외국에서 먼저 찍었던 카트바디가 한국에 출시를 했습니다. 그 카트바디는 어떻게 얻을 수 있냐? 이렇게 보석을 조합을 하면 얻을 수 있는데 바로 이 세이버 에스알엑스 브이원이죠. 이 카트바디가 등장을 했습니다. 자, 카트바디의 외관은 뭐 대만에서 봤던 그대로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카트바디를 한번 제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속부터 볼게요. 백삼십일, 백삼십이, 백삼십일, 백이십팔, 백삼십, 백삼십오. 감속 같은 경우에는 백이십 후반에서 백삼십 중반이라고 보면 될 수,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안정성하고 접지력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게 전체적으로 보면 그냥 나이트 세이버라고 봐도 될 것 같아. 내가 볼 때는 그냥 카트바디 감이 에스알엑스, 아, 에스알 감인 거지. 어, 전체적인 성능은 나이트 세이버랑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나의 생각. 자, 카트바디 괜찮아요. 그리고 이 카트바디의 exceed 타입은 B타입입니다. 내가 볼 때는 지금 뭐 카트바디가 딱히 없는 분들은 이 카트바디를 타셔도 되는데, 솔직히 섭종전에 카트바디를 어떻게 뿌릴지를 몰라서 어, 지금까지 뿌리는 카트바디들 중에서는 그나마 가장 낫지 않을까, 그나마 서버 종료 전에 탈만한 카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? 그런 생각은 있어, 이 카트가. 자, 이 카트바디 이제 안정성 정밀 테스트 해볼게요. 가자이. 어, 뭐야? 아, 안정성 같은 부분은, 아, 이것도 대만이랑 같은데 일단 들립니다, 살짝. 어, 안정성은 살짝 들려요. 카트바디 가면 그냥 세이버 에스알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. 근데 이거 다음에 카트바디가 더 나올까? 지금 섭종 두 달 남았는데, 아, 두 달 남아가지고 더 나올긴 하겠다. 어, 솔직히 잘만 하면은 레전드도 나올 수 있긴 하겠는데, 레전드 나오면은 무료일려나? 무, 무조건 무료겠지. 근데 코인? 일 것 같은데.
어, 감 개좋아. 자, 접지력 한번 만나볼게요. 자, 접지력 같은 부분은 완전 좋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안정성은 살짝 흔들리고 접지력은 완벽.
가자이.
이 카트바디 최고 속도 한번 볼게요. 최고 속도는 이백구십삼입니다. 똑같, 똑같아요 그냥. 오케이, 최고 속도 볼게요. 삼백십칠?
가자이.
자, 공방 달려볼게요. 이 카트는 세이버 에스알엑스 브이원입니다. 카트바디가 레어 등급이기 때문에 레전드 카트보다는 출발 부스터가 조금 느려요. 그리고 이제 부스터 이펙트나 이런 거 보면은 나이트 세이버랑 같다고 볼 수가 있죠. 오, 여기 나이트 세이버인가? 오, 여기 아, 나이트 세이버네. 확실히 공방에서 무난하게 타기는 좋은 카트바디인 것 같아요, 이 차가. 그래가지고 만약 지금 나는 뭐 카트라이더를 잠깐 즐기고 싶다, 섭종전까지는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뭐 보석 상점에서 루찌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? 모아가지고 하면 되지 않을까? 아, 근데 오 대 라인업에서 항상 이 세이버는 좋은 존재였어요. 다른 카트바디들 중에서. 이게 내가 볼 때는 세이버, 마라톤이 그나마 탈만하고 나머지는 아니야. 오. 아, 중국 카트는 보석 마라톤. 근데 뭐 중카 하시는 분들이 많나? 자, 두 번째 판 달려보도록 할게요. 아, 옆에 드래곤 세이버 딱 있구나. 근데 세이버는 이게 뒷모습이 비슷비슷해, 카트바디가.
아, 맞다 맞다 맞다. 야, 아까 전에 그 채팅, 그 이 카트바디는 엔진이 세 개라고. 에스알, 엑스, 브이원. 아, 나 그거 생각하고 있었는데. 어, 트리플 엔진. 카트라이더가 인생 게임이냐고? 나는 인생 게임이지 이게. 그래서 드리프트도 하려고. 근데 많은 분들이 드리프트는 뭐 할지 안 할지 모르겠다. 나도 뭐 했으면 좋겠긴 한데 뭐 하길 바래야 되지 않을까? 아, 근데 나는 할 거야. 어, 나는 드리프트 한다니까 몇 번을 얘기해.
가자.
자, 오늘의 영상 이렇게 세이버 에스알 엑스브이원 만나봤고요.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